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여기가 무너지면요, 온몸이 자꾸 움직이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움직이기가 싫어지다 싫어지다 보면 어떻게 된다? 요것이 자꾸 이렇게 쪼그라들어, 쪼그라들어. 그래서 자꾸 뭐를 찾냐? 앉았다가 눕고 싶고, 누우면 또 어떻게 하나? 자꾸 자꾸 꺼지고 싶어, 꺼지고 싶어, 꺼지고 싶어. 그것이 바로 우울증이거든요. 우울증이거든요. 그래서 우울증은 뭐냐면요, 안 좋은 생각을 자꾸 자꾸 끌어들이게 해요. 그것이 우울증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먼지가 굴러다녀도 뭐가 굴러다녀도 도통 관심이 없어져. 관심이 모든 거에. 그것이 바로 이제 우울증 온다는 시기라고 여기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려면 자꾸 좋은 장면, 환한 장면, 이런 거 행복의 장면들을 여러분이 영상으로도 자꾸 보셔야 되고, 그래서 핸드폰에도 자꾸 그 행복 그거를 담아보세요. 그러면 심심할 때 아니면 내가 너무 힘들 때 그 핸드폰에 그 있는 그림들을 꺼내보면 그것이 또 행복이에요. 그런 그림들 자꾸 보는 것도. 미술품도 왜 걸어놓겠어요? 내가 행복하려고 걸어놓는 거잖아요. 미술품도. 그래서 그런 장식도 다 그런 의미가 있어서 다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자꾸 우울증에서 벗어나시려면 여러분 생활 자체 아니면 그 여러 주변이라든가 이런 것도 내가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금붕어도 많이 키우고 있고요. 화초도 좀 이렇게 많이 키우는 이유가 그런 것이랑 매일매일 대화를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집에서 남편이나 자식이랑 대화를 할 수 없으면 그런 생물들이나 아니면 그냥 이런 가구도, 아이고 너가 오늘 마이크를 쓰게 해줘서 고맙구나. 아이고 네가 나를 책을 한 자라도 보게 해줘서 고맙구나. 이 책에도 그냥 고마워. 수저도 고마워. 숟가락도 고마워. 그런 거 그냥 하나하나를 고맙게 그냥 대화를 자꾸 나누세요. 어떤 말을 지어서라도 자꾸 하셔야지 여러분이 기운이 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별거 있더냐 요강 먹고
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잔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칸 걸고 하는 수박 먹으면서 혼자 세상. 진짜 구구절절 <laughs> 왜 이렇게 다 와닿는지. 인생을 살수록 그쵸? 더 많이 느껴지시고 이해가 되시잖아요. 다 우리네 인생 이야기예요. 인생 이야기를 어쩜 이렇게 잘 표현을 했는지. 노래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요새 노래를 많이 이렇게 트로트 쪽을 접하면서 더 많이, 그래서 이 한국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트로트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때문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고 그렇다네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모든 거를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10번을 해보세요. 시작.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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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렇구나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용서와 배려가 들어가 있습니다. 구나화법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구나화법에는 용서와 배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이렇게 받아서 말을 할 때 그렇구나로 대답을 해주면 그것이 소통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어떤 학생이 막 선생님한테 핀잔을 듣고 와갖고 엄마! 나 오늘 선생님한테 혼났어! 막 이렇게 하면 아이고 네가 하는 짓거리가 맨날 그렇지 뭐 혼날 짓거리만 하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아이는 방으로 쏙 들어가 보고 문 잠궈버려요. 요새 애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해야 된다? 엄마 나 선생님한테 혼났어. 선생님한테 혼났구나. 구나로 받아주셔야 돼. 구나. 그러면 이게 소통이 돼. 이게. 근데 딱 저가면 애들이 뛰어가. 근데 아이고 오늘 선생님한테 혼났구나 하면 걔가 응, 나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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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혼났어. 누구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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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혼났거든. 이렇게 얘기를 되는데 그거를 하니까 너가 그따위로 하니까 그렇지 뭐 어쩌고 하면 그것이 문 딱 가면서 애는 이제 우리 엄마랑은 말이 안 통하는 엄마야. 그래서 딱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그렇구나로 달래주면서 사랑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던지는 그런 말을 하면 그 아이는 엄마 하면서 상의할 수 있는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바로 학생과 엄마 관계만 아니라 우리가 시어머니로서 아니면 며느리 아니면 딸 이렇게 사위 아들한테도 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군화법으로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을 제가 강조하고 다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군화법으로 모두를 받아주시고요. 그자 들어가는 말이 좀 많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을 받아주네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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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랬어. 아예 그렇지 그렇지. 그쵸? 다 좋게 받아들이는 말이죠. 그런 말들이 다 좋게 받아들이는 말이에요. 그런 말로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사회와 단절하고 끊으려고 하지 마시고 누군가한테 자꾸 다가가는 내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현명하게, 현명한 어른들, 지혜로운 어르신들은요, 내가 다가가줘요. 내가 다가가줘요. 그래서 저도 이러한 과정을 많이 치르면서 다가가는 시어머니로, 저도 시어머니거든요. <laughs> 며느리가 둘 있는 시어머니거든요. 그랬을 때 다가가는 시어머니로 바뀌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많이 먹고 다가가는 어머니로 지금 이렇게 저도 굉장히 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며느리한테 가는데 김치가 없으면 좀 해서 보내달라 그러지. 냉장고가 텅텅 비어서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내가 전화를 해서 뭐를 해가련 그랬더니 어머니 김치가 없어요. <laughs> 작년에 김치를 가득 선생님도 많이 들으셨죠? <laughs> 청춘아 청춘아 너는 어찌 돌아도 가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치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아시면 그게 이 해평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 아싸 아싸 친구가 없네. 노래하는 새들도 날아갔네.
어이 어이 아, 사랑 빵빵빵빵
그대 사랑하면 행복한 사람,
쭈쭈쭈쭈 알랄랄라 빵빵빵빵 소리도 같이 쭈쭈쭈쭈 사랑 빵빵빵빵.
잊혀질 때 잊혀진대. 그대 사랑하면 난 행복한.
동행이라는 동행 아니면 동행인 뭐 동행자 뭐 이런 거를 아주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길로 다 가는 사람이 아닐까. 우리는 어차피 다 인간이기 때문에 다 같은 길로 하니까 갔을 때 어떤 사람이랑 살아 같이 앞길을 살아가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꾸 여러분들이 좋은 일로 자꾸 해서 만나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웃음이 좋다 그러면 나이를 떠나서 같이 또 봉사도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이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선생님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에서 15년 살다 오셨지만 같이 지금 웃음으로써 이렇게 동행자로 나서서 지금 같은 활동으로 봉사를 벌써 진행하고 같이 계십니다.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는 실버 카페 첫 무대 20분 또 서서 또 공연도 <laughs> 해주셨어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9월 달에 미국에 들어가셔갖고 또 활동도 열심히 해보겠다고 지금 요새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생은 어디든지 인간은 어디든지 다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뭔가 배워나갈 수 있는 자, 이번에는 내가 행복을 갖고 싶은 만큼 한번 박수를 쳐볼 거예요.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행복을 갖고 싶은 만큼. 준비 시작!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근데 세 번째 박수를 좀 세 번째 박수를 치면 세 번째 이 모습이 더 이쁘거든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떼보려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세 번 박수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세 번 한번.
행복한 거죠. 살아있어 행복해.
여기는 안 웃으셔야 돼. 시작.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그래서 웃기가 왜냐면 웃음 진동이 귀신 진동을 이거든요. 그렇게 힘들 때는 집에서 소리를 이렇게 둥그란 웃음처럼 하면 이것이 효과가 좋아요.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런 웃음 한번 하시면서 다시 한번 시작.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정말 행복해요.
내 모습이 더 우스워서 웃음이 더 나실 거예요. 이거를 통거울 앞에서 해보세요.
죽은 이의 그토록 바라던 소원은
그러면 더 웃음이 나올 거예요. 연극처럼. <laughs> 그러면서 이제 더 웃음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숨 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매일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주에도 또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살아있어 행복해.
감사합니다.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영상이 자꾸 찍어지네.
정말 행복해요.
<laughs> 너무 멋있다 여기.